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어릴 때 나는 보여서는 안되는것을 보았다. 어릴 적에 있었던 일이다. 평소에도 몸이 좀 약했지만 그때까진 귀신을 본 적도 없고 딱 섬뜩하리만큼 잘 맞는 예지몽 이외에는 그럭저럭 별탈 없이 잘 지내고 있던 어느 금요일 날이었다. 친구들과 신나게 놀고 온 뒤 팔자 좋게 소파에서 TV를 보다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소름 끼치는 소리와 함께 새카만 머리칼과 핏빛의 붉은 눈을 가진 귀신이 야들야들한 게 너 맛있겠다. 이리 와 하며 내 발목을 붙잡고 질질 끌고 갔다. 소리를 지르고 싶어도 나오지 않고 아무 저항도 못한 채 바깥으로 질질질 끌려만 갔다. 잠시 끌려가는 시간이 엄청 길다고 여길 정도로 미칠 것만 같던 그때 뒤에서 빛과 함께 하얀 도포와 갓을 쓴 할아버지가 이년아, 내가 감히 누구를 데려가려 하느냐. 성 물러가지 못할까 하며 들고 있던 지팡이로 귀신을 마구 내리쳤다. 비명소리와 함께 귀신은 사라졌고 갑자기 말문이 트였다. 너무 놀라고 당황했는데 할아버지가 인자하게 웃으시니 참았던 눈물이 나왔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죽는 줄 알았어요. 걱정 말거라 할애비가 있잖느냐 하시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깼다. 발목이 너무 아파서 보니 멍자국이 선명하게 있었다. 소름이 끼치도록 무서웠던 찰나에 아버지가 마침 들어오셨다. 자초지종을 말씀드리고 날 구해준 할아버지의 인상착의를 말씀드렸더니 아버지의 얼굴이 굳었다. 다짜고짜 장롱의 문을 열어 오래된 사진을 보여주시는데 날 구해준 할아버지의 얼굴과 똑같았다. 아버지는 말없이 어머니께 전화를 걸어 당장 대구로 가야겠다라고 하셨고 영문도 모른 채 따라 나섰다. 달리고 달려 새벽에 대구에 있는 묘소에 갔는데 준비해 두셨던 돗자리와 술, 과일을 꺼내 놓으시더니 절을 하자마자 대성통곡을 하셨다. 아버지의 대성통곡도 처음이고 영문을 몰라 하던 차에 말씀해 주셨다. 구해주신 할아버지는 내가 세상에 태어나기도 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셨으며 아버지와 사이가 각별하다 못해 애틋했다고 했다. 갑자기 고혈압의 중풍으로 쓰러지셔서 돌아가실 때까지 대소변을 다 받아내실 정도였다고. 할아버지도 아버지를 무척이나 좋아하셨다고 했다. 원체 말씀이 없으셨던 분이지만 형제들 중 유일하게 할아버지의 편지를 받은 것도 아버지라고 했다. 그렇게 바랬건만 꿈에 한 번 안 나오시길래 야속하다 생각하셨다고. 내가 몰랐던 이유는 그전엔 제사를 지낼 때 지방을 만들어서 했기 때문에 할아버지 할머니를 뵐 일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 후로도 많은 일이 있었지만 그때부터 우리 집의 할아버지 할머니의 영정사진이 늘 있다. 아버지께서는 지금도 지켜주고 계시다고 굳게 믿고 계시다. 두 번째 이야기, 보일러병.
제가 직접 겪은 이야기는 아니고 군 시절 옆 중대 동기한테 들은 이야기입니다. 저는 경기도의 모 장갑차 부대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일단 일본 국도가 의병소 바로 앞을 지나고 있어서 그렇게 최전방은 아니지만 군부대 특성상 워낙 외진 곳에 자리하고 있으며 그냥 그 자체로 음산함이 감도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부대 내에서 참 특이한 병사도 많았고 뭔가 기이한 일들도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귀신 봤다는 병사는 물론 간부도 더러 있던 그런 부대였습니다. 아무튼 저는 1중대 소총수였고 다른 중대의 훈련소 동기가 자신의 소대 후임이 직접 겪은 이야기라며 직접 들려줬습니다. 저희 부대는 막사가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빨간 벽돌의 단층 일자 구조 건물이며 이른바 소위 구막사라고 불리우는 그런 건물이죠. 그니까 가운데 행정관이 위치해 있고 양옆으로 소대 생활관이 배치되었으며 그 사이사이로 세면장과 화장실이 있는 그런 구조요. 워낙 오래돼서 불침번 근무 서다가 소대 문 사이로 쥐새끼도 왔다 갔다 하고 한 번은 선임이 아침에 일어나 전투화를 신는데 전투화 안에 쥐새끼가 들어가 있는 걸 모르고 신었다가 밟아 죽인 일도 있고 뭐 그랬습니다. 하도 날이 추우니까 전투화 속에 들어가 있었던 거죠. 그만큼 상당히 음산한 분위기도 분위기였지만 워낙 막사가 오래되고 낡아 더 그런 분위기가 있었죠. 그리고 이 막사 특성상 보일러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보일러실은 주로 막사 뒤편에 유류탱크 앞에 위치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막사를 나와 따로 문을 따고 들어가는 반지하 형태의 독립 구조로 요즘 신막사들을 보면 온열기계와 침상생활하는 훌륭한 시설을 갖춘 곳이 많던데 저희 같은 경우는 보일러실에서 직접 보일러를 켜고 꺼야 온 중대의 난방 및 온수급수가 가능한 시설이었습니다. 혹한기가 되면 몸이 좀 허약하거나 심하게 다쳐 훈련을 열외 혹은 약간은 정신적으로 미약한 관심병사들을 보일러병이라고 해서 지정해 일과 시간에 오침을 시켜주고 각종 훈련 및 근무를 열외시켜주는 대신에 늦은 밤과 새벽에 주기적으로 기상해 보일러를 켜고 끄게 하는 일종의 전문 보직이라기보다는 관심병사들에게 나름 임시적인 임무를 부여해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다른 부대도 저희와 비슷한 환경이라면 있었을 겁니다. 제 알동기 후임이 그런 보일러병이었는데 자정, 새벽 2시, 기상 1시간 전 이렇게 세 번에 나눠 보일러를 켜고 끄는 일을 했다고 합니다. 군대 내에선 아무리 계급이 높더라도 진짜 내일 전역하는 말년이 아닌 이상 웬만하면 그런 시간대에는 근무와 마찬가지로 2인 1조 편성을 하는데 아무래도 근무 인원이 모자란 다거나 크게 문제가 있지 않는 한 보일러병으로 빼기가 여의치 않아 당시 일병급이고 훈련 중 크게 다치기 전엔 나름 분대장 견정도 찰 수 있을 것 같았던 똘망똘망하고 믿음직한 병사였기 때문에 그 동기 후임 혼자 보일러병 일을 맡겼답니다.
아무튼 사건의 발단은 새벽 2시 타임에 일어났다고 합니다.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96K라는 군 전용 무전기를 행정반에서 챙겨 지휘통제실에 보고한 뒤 보일러를 켜기 위해 막사 뒤편에 위치한 보일러실로 발걸음을 옮겼다고 합니다. 평소 하던 대로 보일러를 켜고 잘 돌아가나 약 20분 정도 관찰한 뒤에 어느 정도 확인이 끝난 후 원래는 40분 정도 더 머물러야 하지만 삐가 생긴 이후 이미 그냥 보일러실을 나와 막사로 들어가 정해진 시간만큼 눈을 붙이려고 나온 거죠. 근데 그 시각이면 앞 뒷문을 모두 봉쇄하고 행정반을 통해서만 막사 내부로 출입이 가능했기 때문에 불필요한 길을 돌아서 가야 했습니다. 그 돌아가는 길목에는 나름 병사들의 여가를 보장해주는 컨테이너 코인 노래방이 있었는데 모르시는 분들의 이해를 돕자면 그냥 오락실 코인 노래방 기계를 컨테이너 박스 하나 마련해 놓고 의자 몇 개와 함께 구성해 놓은 군대의 구막사식 노래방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아무튼 컨테이너 박스다 보니 철제 방범망이 되어 있는 플라스틱 유리 샤시가 있어서 밖에서도 내부 확인이 가능합니다. 컨테이너 노래방 근처를 지나 행정반으로 돌아가는 찰나에 어둠에 좀 적응한 눈시야에 무언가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동기 후임은 그냥 지나쳤어도 됐을 법한데 유독 이상하리만큼 그때는 확인하고 싶었답니다. 이 시간에 혹시 병사가 간부들의 눈을 피해 들어간 병사들이 아닌지 혹은 진짜 뭐 거수자라도 온 건지 등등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면서 말이죠. 솔직히 노래방 특성상 소리며 나름 사이키 조명도 갖추고 있어 그 야심한 시각에 금세 들통이 날 거고 불빛 같은 건 새어나오지 않았을 텐데 이상하게 그냥 뭔가 사람 같은 형체가 흘낏 보인 것 같아 무작정 노래방 쪽으로 갔답니다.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 후임도 그때 마치 자신한테 뭔가 씌인 것 같더랍니다. 매일 지나쳐왔던 길이고 평소엔 그쪽으로 눈길은 커녕 그냥 빨리 한숨이라도 더 자고 싶다는 생각에 뛰다시피 해서 지나던 곳이었는데 그런 말도 안 되는 일을 자기 자신이 했다는 것에서 말입니다. 조용히 다가가 유리창을 통해 내부를 양손을 기역자 형태로 모아 들여다봤다고 합니다. 그런데 웬 유격대나 입을 법한 CS복 같은 군복에 마찬가지로 유격이나 훈련소에서나 달법한 번호 명찰을 딴 까까머리 병사 두 명이 미동도 하지 마이크를 들고 꺼진 노래방 기계를 바라보고 앉아 있더랍니다. 더 놀라운 건 정말 기계는 작동은커녕 전원도 꺼져 있는데 마치 무언가 보이기라도 하듯이 뭐라고 하는지는 들리지도 않고 자세히 보이지 않아 확인이 어려웠지만 확실히 두 병사가 번갈아 가며 입을 오물오물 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벙긋벙긋하는 것 같기도 한 듯 움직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보자마자 동기 후임은 그 자리에서 진짜 거품 물고 쓰러졌고 몇 시간 뒤에 외과 근무 인원들한테 발견되어 사단 의무대로 옮겨졌다고 합니다. 이 사건이 일어나고부터는 그 중대 노래방은 아무도 이용하지 않았고 결국은 그쪽 행정보급관이 퇴소했으며 이후로도 병사들에게 암묵적으로 노래방에 대한 언급을 금지시켜 소문만 무성했을 뿐 도대체 왜 그런 일을 겪었는지 어떤 사연이 있는지에 대해 뚜렷하게 밝혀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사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동기에게 정확히 듣기 전 대대 국기게양식에서 대대 내에 불필요한 유언비어가 돌고 있는데 심신이 허약한 삼중대 보일러병이 헛것을 본 것이라고 대대 차원의 대대장이 직접 이야기한 일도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사건의 내막을 동기를 통해 제대로 전해 듣지 못해 좀 어리둥절했었죠. 무슨 일인가 하고. 아무튼 그렇게 대충 사건은 일단락되었고 제가 전역할 때까지도 그냥 덮였습니다. 동기 후임은 동기한테는 물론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은 절대 헛것을 본 게 아니다. 그냥 위에서 시키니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인정한 것뿐이다 식으로 틈만 나면 비밀스럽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때 당시 저희끼리 생각해 봤을 때도 국기게양식에서 대대장이 직접 언급할 만큼 별거 아닌 사항인데 행복원까지 나서서 노래방을 폐쇄한 건 상식적이지도 않고 당연히 이해가 되지도 않았지만 그렇게 이해를 시키더라고요. 그 덕에 그 중대 아저씨들은 옆 중대인 저희 중대 노래방을 이용하는 통에 짜증나는 일도 덜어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